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이씨 인기 예능 프로그램 혼전연애 마지막 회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에 대해 심층적으로 다루어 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결혼을 앞둔 실제 커플들이 서로에 대한 확신과 가족의 승인, 그리고 문화적 차이를 극복하며 진정한 부부로 나아가는 과정을 생생히 담아내며 방송 내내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한국과 일본, 그리고 다양한 배경의 커플들이 출연하여 국제적인 이슈로까지 주목받으며 한류와 결혼 문화의 만남이라는 새로운 화두를 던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대미를 장식할 것으로 기대했던 커플, 동완과 윤아의 결혼식이 마지막 회에서 갑작스럽게 중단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예식이 시작되기 직전, 동완이 방송 카메라 앞에서 결혼 준비는 모두 마쳤지만 윤아의 가족 쪽은 기라는 애매한 발언을 남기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 순간 스튜디오에 흐르던 기묘한 공기, 당혹스러운 출연진과 제작진의 표정, 그리고 이를 지켜보던 시청자들의 혼란스러운 반응이 어우러지며 어마어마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혼전 연애는 결혼을 결심하기까지의 진솔한 과정, 양가 가족의 만남, 국제 커플의 문화적 교류, 그리고 전통적인 결혼 준비 과정을 다루며 결혼 준비 리얼리티쇼로 자리 잡았습니다. 동완과 윤아는 프로그램 시작부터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주인공이었습니다. 동완은 국내에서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예비 신랑으로 성실한 성격과 따뜻한 이미지를 지닌 인물이었고, 윤아는 일본 출신의 예비 신부로서 다정다감하고 차분한 분위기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두 사람은 프로그램 초반부터 서로에게 빠르게 마음을 열었고, 문화적 차이와 양가 가족의 만남 또한 비교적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들의 사랑 이야기를 보며 감동하고 축복을 보내며 결혼식이 성공적으로 치러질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결혼식 당일 벌어진 중단 사태는 그야말로 상상할 수 없었던 반전이었습니다. 웨딩홀은 이미 결혼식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꽃 장식, 조명, 양가 하객들을 위한 응대 준비 등 모든 것이 완벽히 갖춰져 있었고, 프로그램 제작진 역시 감동적인 피날레를 선사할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동완의 한마디는 이 모든 기대를 무너뜨렸습니다. 동완의 발언 속에는 윤아 가족 측의 반대 혹은 미해결 문제가 존재한다는 암시가 담겨 있었습니다. 윤아가 일본 출신이라는 점은 프로그램 초반부터 언급되었고, 양가 가족이 국제 결혼에 대해 생각을 조율하는 과정도 여러 차례 방영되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윤아 가족은 두 사람의 결혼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듯 보였습니다.
일본에서 한국으로 방문해 동완의 가족과 함께 식사하고 한국 전통 예복을 입어보는 등 양가 간의 문화 교류도 순조롭게 진행된 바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혼식 당일 윤아 가족이 갑작스럽게 결혼 중단 요청을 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국제 결혼에서 종종 발생하는 문화적 갈등이 극단적으로 표출된 사례라고 분석합니다. 일본에서는 결혼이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을 넘어 양가 가족의 유대를 형성하는 중요한 의식으로 여겨집니다. 전통적으로 일본의 혼례는 양가 부모와 친족들의 승인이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사소한 예절이나 진행 방식의 문제도 민감하게 다뤄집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현대적 결혼 문화가 자리 잡으며 커플의 의사가 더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차이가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충돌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윤아 가족이 일본식 전통을 중시했지만 한국식 결혼식 진행 방식에서 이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했다거나 양가 간의 기대가 엇갈렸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가능성으로는 윤아 가족이 딸을 외국으로 시집 보내는 것에 대한 깊은 불안감이 결혼식 직전 표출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혼전 연애 제작진 또한 큰 충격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제작진은 동완과 윤아 커플의 여정을 통해 감동적인 결말을 준비했으나 결혼식 중단 사태는 기획 의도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방송 편집 방향을 전면적으로 수정해야 했을 가능성도 큽니다. 시청자들은 이번 사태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는 윤아 가족의 결정을 비난하며 무책임하다는 의견을 내놓았고, 또 다른 일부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정이 있을 것이라며 신중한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결혼식 중단이 두 사람의 결별로 이어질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이번 사건은 국제결혼이 가진 복잡성과 현실적인 어려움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로 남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많은 이들이 국제결혼을 준비하면서 단순히 사랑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점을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결혼식 당일 예상치 못한 문제가 터진 이번 사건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결말을 넘어 국제결혼이라는 복잡한 현실을 재조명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동완과 윤아 커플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들의 사랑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알 수 없지만 이번 사건은 시청자들에게 결혼의 본질과 문화적 다양성, 그리고 상호 이해의 중요성을 깊이 생각할 기회를 제공했다는 점에서 의미를 갖습니다. 결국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사랑을 넘어 두 가족, 나아가 두 문화의 융합이 이루어지는 장입니다.
특히 국제 결혼에서는 이러한 융합이 더 복잡해질 수 있음을 이번 사례는 여실히 보여줍니다. 동완과 윤아 커플의 이야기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이상의 가치를 지니며 국제 결혼을 준비하는 많은 이들에게 소중한 교훈으로 남을 것입니다.